안녕하세요. 남스타입니다. 요즘 워낙 이제 빌딩 시장이 좋다 보니까 소유하고 있던 건물을 좀 팔아볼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, 혹은 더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급한 자금 문제로 자산을 좀 정리하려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건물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. 사실 음, 매도하기 좋은 타이밍이긴 하죠. 대기 수요가 많으니까요. 근데 많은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이런 곳들의 정보들이 대부분 매수 관련된 내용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할 수 있는데, 오늘은 매도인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건물을 정말 파실 생각이라면, 그러니까 이 말은 이 가격에 내놔도 과연 내 건물이 팔릴까? 이런 호기심으로 시작된 매도 말고 정말 건물을 팔고 싶은 분들이라면 좀 생각해 보셔야 할 문제들이 있습니다. 요즘은 뭐 네이버 부동산, 밸류맵, 디스코 등등 누구나 쉽게 빌딩 매물을 확인할 수가 있죠. 대표적으로 이 네이버 부동산 사이트만 들어가도 정말 수많은 빌딩 매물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강남 꼬마빌딩 건물은 그렇게 불장이고 매물이 없어서 난리라는데 지금 광고로 등록되어 있는 매물이 정말 많습니다. 한눈에 봐도. 그렇게 불장이면 사실 매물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네. 이 많은 매물들 중에서 거의 반은 허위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특히 강남은 더 심해요. 그리고 또 대부분의 매물은 거래가 성사될 만한 금액적인 메리트가 없는 물건들이 대부분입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일단 앞에서 얘기했던 허위 매물이라는 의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진짜 말 그대로 매도할 의사가 없는 건물인데 매도 물건처럼 광고되고 있는 경우가 있고요. 두 번째가 원래 처음에는 진짜 매도할 생각이 있어서 중개업소에 의뢰를 했는데 좀 진행하다 보니까 이 매가를 더 올려도 될 것 같고 좀 더 가지고 있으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당장에 이제 매도 의사를 취소하는 경우, 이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많은 매물이 떠 있을까요? 요즘 아파트 거래로 중개업소 먹고 살기 힘들죠. 거래수가 워낙에 감소를 했고 주택은 중개수수료도 낮아졌죠. 거기에 상업용 부동산이 완전 붐처럼 일어나면서 최근에 이 빌딩 전문 중개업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일반 동네 그냥 로컬 부동산에서도 빌딩 쪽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많이 뛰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도나도 경쟁이 붙어서 손님들 끌어모으기 위해 허위든 뭐든 뭐 광고 올리기가 급급한 거죠.
이미 뭐 한 달 전에 거래가 된 물건인데 아직도 매수 가능한 물건처럼 뭐 광고를 업데이트하는 곳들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런 거래 플랫폼에 올라와 있는 매물들을 백 퍼센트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광고 올라와 있는 건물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의 고충을 좀 얘기를 해보면, 제가 요즘 건물주분들이랑 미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연락이 너무 많이 옵니다 인 것 같아요. 건물 매도 의사를 밝히고 몇 군데 이제 중개업소에 의뢰를 하시잖아요, 보통. 그럼 이렇게 광고를 올리는 곳이 있고 안 올리는 곳이 있습니다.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매물 광고를 따로 하지 않아서 상관이 없는데, 이제 광고를 하는 중개업소 같은 경우에 뭐 네이버 부동산, 밸류맵 이런 곳에 매물 광고를 올리겠죠. 그럼 이제 그때부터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. 온갖 중개업소에서 뭐 우편, 전화, 집으로 방문, 건물로 가고 뭐 수도 없이 많은 곳에서 여러 방법으로 컨택이 들어오는 거죠. 이게 사실 한두 개 업체면 괜찮은데 너무 여러 군데서 많이 연락이 오니까 정말 번거롭다고 얘기하시는 건물주들이 많습니다. 뭐 예를 한번 보면 지금 이런 매물 같은 경우에 한 건물에 서른세 개의 광고가 올라와 있어요. 물론 이 한 업체에서 여러 개의 광고를 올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광고를 올린 업체 수만 뭐 열 군데가 넘습니다. 그럼 이 건물주 입장에서는 이 많은 업체에서의 연락을 받게 되는 거죠. 그때마다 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요. 뭐 사실 건물을 팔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수고는 필요한 거지만 필요 이상의 너무 번거로운 시간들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. 지금 시장이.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뭐 아예 질려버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살 사람 있는 것처럼 연락만 엄청 오는데 정작 팔리지는 않고 결국에는 그냥 매도의사 철회하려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빈번합니다. 대부분의 중개업소에서 뭐 바로 계약할 수 있는 매수 손님이 있는 것처럼 얘기들을 하니까요. 실제로 이제 매수 희망하는 고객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말만 그런 경우도 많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이 과정에서 문제가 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하나 가정을 해볼게요. 내가 건물주예요. 근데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매도가는 이백억이었어요. 그래서 근처 부동산에 의뢰를 했고 거기서 매물 광고를 올렸단 말이죠. 그랬더니 막 여러 부동산에서 이제 연락이 와요. 그 가격에 매수할 손님이 있다고 하면서. 그러면 매도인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? 어라? 이백억에 살 사람이 이렇게 많네? 가격 좀 더 올려볼까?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매가를 올리고 싶어지죠. 사람 마음이.
진짜 많은 건물주분들이 이런 생각을 요즘 하시더라고요. 뭐 워낙 매도자 우위 시장이다 불장이다 하니까. 근데 제가 봤을 땐 지금 매도 희망가도 쉽게 팔릴 수 있는 금액이 아닌데 여기저기서 막 손님 있는 것처럼 팔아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진짜 그 금액이 적당하거나 오히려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건지, 이 가격에도 사실 팔기 아까운 건물이다. 올리면 올렸지 절대 금액 내고 못 해준다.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건물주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현실을 좀 제대로 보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. 물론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더 비싸게 팔고 싶잖아요. 사는 사람은 싸게 사고 싶고. 그게 문제죠, 항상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팔 때는요, 다음 사람 먹을 거 남겨놔야 팔리는 겁니다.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싶은 마음은 백 번 이해하지만 매수자가 먹을 게 남아있지 않은 그런 물건은 안 팔려요. 당연한 거잖아요. 더군다나 요즘은 시세며 거래 내역을 누구나 쉽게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매수를 고민하는 분들도 그 지역 시세나 움직임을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입지나 미래 가치에 비해 너무 비싸다 싶은 물건들은 안 팔려요. 아무리 장이 좋아도. 뭐 최고가 경신했다 이런 곳들은 진짜 그 지역 대장 입지들 뭐 그런 곳이라면 모를까 터무니없는 호가는 좋은 매도로 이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. 호가와 시세는 달라요. 처음 생각했던 매도 금액 이백억이 사실 지금 시세에 맞던 금액이었다면 이제 거기서 매도가를 올리면 올릴수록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죠. 근데 그 주변에 멍청한 중개업자들은요, 그런 말을 해요. 아, 이 건물 내가 삼백억에도 팔아줄 수 있다고. 자기가 팔아준다고. 절대 가격 내리지 마시라고. 네, 뭐 한 삼 년? 오 년? 뒤에 그 가격에 팔릴 수도 있겠죠. 진짜 매도 의사가 확실하시다면요, 중개업소 컨택 잘 하셔야 합니다. 그냥 무작정 많이 받아들이겠다, 뭐 더 받아들일 수 있다, 그 말만 믿고 계시다가는 매도하기 힘듭니다. 삼백억. 사실 그 건물 입지나 가치에 비해 이백억도 시세보다 좀 높은 편이었는데 삼백억 팔릴까요? 절대 안 팔립니다. 그런 게 팔려서 지금 장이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뭐 나는 급하게 팔 생각 없다, 지금 안 팔아도 상관없다, 뭐 이런 분들이면 금액 올려서 안 팔려도 상관없겠죠. 근데 그런 생각인데 괜히 물건은 광고 올라가 있고 여기저기 중개업소에서 시달리고 하면 시간 낭비잖아요. 물건만 망가지고.
정말 매도 의사가 있으시다면 정확하게 팔릴 수 있는 금액을 제시해 줄 수 있고 또 정확하게 매수인을 붙여줄 수 있는 중개업자 만나셔야 거래 성사됩니다. 이제 금액 저렇게 올라가고 몇 달 동안 매물 광고로 떠 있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소위 말해서 건물 망가지는 겁니다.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매물 되는 거죠. 사람들은요, 리미티드 에디션, 한정판을 좋아합니다. 특히 이 건물은요, 아파트랑은 또 달라서 건물 각각의 고유한 가치가 더 있는 상품입니다. 입지도 다 다르고요. 어떻게 보면 땅 사는 거나 마찬가지죠, 건물도. 아파트처럼 뭐 몇 동, 몇 호, 몇 평 비교가 딱딱 되는 물건이 아니에요. 그래서 시세도 아파트처럼 딱딱 떨어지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오랫동안 뭐 광고 매물로 나와 있다 보면 그런 물건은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. 내 애지중지하는 건물이 그렇게 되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. 그럼 정말 좋은 매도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? 진짜 좀 믿고 맡길 수 있겠다 하는 중개업소에 전속으로 내놓는 방법도 있고요. 근데 전속을 하면 너무 바운더리가 좁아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막 여기저기 광고 올리는 업체 말고 광고 안 올리고도 매수 대기 손님 많은 부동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 곳 컨택해서 매도해달라고 하시는 방법도 있죠. 그러면 그렇게 막 여기저기서 연락받고 시달릴 일도 없고 건물 망가질 일도 없고 매도인, 매수인 모두에게 윈윈이 될 수 있는 적정선을 찾아서 거래가 성사될 수 있겠죠. 그래서 건물 매도는요, 진짜 어떤 부동산을 만나느냐, 어떤 중개인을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간의 신뢰, 관계도 정말 중요하고요. 그냥 나를 매도할 물건 가지고 있는 사람 정도로 취급하는 업자들 말고 한 분 한 분 진짜 진심으로 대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 만나셔야 좋은 거래로 또 이어지겠죠. 지금 워낙 빌딩 시장이 불장이다 보니까 매도인 입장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좀 있어 보여서 오늘 영상에서 언급을 좀 해봤습니다. 건물을 매도할 의사가 정확히 있으시다면 제대로 매도해 줄 수 있는 업체에 맡기시고 금액도 정말 팔릴 수 있는, 그리고 매도인 입장에서도 그 금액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근거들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곳 찾으세요. 뭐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사실 더 받을 수 있는 입지일 수도 있고, 반대로 내가 생각했던 금액이 좀 터무니없던 걸 수도 있고, 그걸 정확하게 짚어줄 수 있어야 좋은 거래로 연결이 되겠죠.
뭐 그런 전문가가 저라고 굳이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. <laughs> 건물을 매도하려는 분이나 매수하려는 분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계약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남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 좋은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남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